안녕하세요. 오늘 사무엘상 3장. 오늘이 어떻게 보면은 사무엘서의 전환기 중에 첫 번째 전환기예요. 사무엘이 여호와의 음성을 듣는 장면이죠. 사무엘이란 이름 자체가 그래요. 사무는 쉐마 듣다고 엘, 엘로힘 하나님이라는 뜻이죠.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 진짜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 들으니까 변화가 일어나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상 3장 읽어보고 얘기해볼게요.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하나만 <laughs> 말씀드릴게요. 지금 사무실에 귀뚜라미가 많이 들어왔는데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소리는 계속 나는데 뭐 크게 크게 거슬리지 않으면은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1장에 가서 2절 읽을게요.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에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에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엘리가 사무엘을 불러 이르되 내 아들 사무엘아 하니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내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청하노니 내게 숨기지 말라. 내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하나라도 숨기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이시니 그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에까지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로 알았더라. 여호와께서 실로에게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예, 엘리에게 있던 영적 권위가 사무엘에게 들어가죠. 근데 그 계기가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었어요. 하나님 말씀을 듣는데 하나님께서 엘리에게 말씀하지 아니시고 사무엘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죠. 영적 권위라는 게 참 그래요. 하나님이 누구에게 말씀하시는가로 시작하는 것 같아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어리지만 사무엘에게 말하니까 사무엘이 선지자가 돼서 선지자 노릇을 하기 시작해요. 사실 이때 선지자가 처음 나와요. 사무엘이 첫 번째 선지자로 얘기하는 게 여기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참 우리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게 하나님의 관계가 돼야 될 이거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무슨 주의 음성을 듣는가, 우리가 주의 음성을 듣는가 듣지 못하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변해버려요. 우리의 권위나 사무엘이 자기가 선지자일 줄 알았겠습니까? 사무엘이 자기가 이런 일 할 줄 알았겠습니까? 몰랐을 거예요. 근데 음성을 듣고 나니까 완전히 변해버리게 되죠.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말씀을 믿고 따라갈 때 우리의 삶은 어려울 수도 있고 또 쉬울 수도 있지만 무엇이든 간에 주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제 한 주가 마지막 되고 오는데 이번 주 비 많이 왔죠. 다음 주도 비가 많이 온다고 하는데 인생에 언제나 무지개 키고 좋은 날일 수도 없죠. 오늘 날씨 좋지만. 그러나 무슨 날이 오든 간에 주께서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 믿고 의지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시고 그 음성 하나가 사무엘의 인생을 바꿔놓은 것을 봅니다. 아버지, 우리에게도 말씀하신 그것이 우리가 믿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이 주 앞에서 아름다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앞에서 쓰임받게 하시고 영광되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음 주에 봅시다. 다음 주에 비가 많이 온대요. 우리 주의하십시다.